공군 제18전투비행단이 주둔하고 있는 강릉기지는 6.25 전쟁 당시 제10전투비행전대가 주둔하고 있던 역사적인 장소이다. 강릉기지에서 6.25 전쟁 중 F-51D 무스탕으로 대한민국 공군 최초의 단독 출격 작전을 수행하였으며 승호리 철교 차단작전, 평양대폭격 작전 등 총 7,800여 회의 출격 임무를 수행해냈다. 또한 전투조종사를 상징하는 빨간 마후라 역시 강릉기지에서 유래하였다. 공군 창군 70주년을 맞은 현재는 대한민국 공군 최일선 부대로서 동북부 영공을 수호하고 있으며 현재 두 개의 전투비행대대로 105대대와 112대대가 편성되어 F-5EF 항공기를 운용하고 있다. 18전비 105전투비행대대는 현재 진행되고 있는 한국형 전투기 KFX 사업의 최초 전력화 부대이다. KFX 블록 1형을 인수하면 동해 초계 비행에 투입하여 영공방위의 최일선 비행단으로 F-35E, F-15K, KF-16 전투기 부대와 어깨를 나란히 할 것이다. 향후 5에서 6년의 기간 동안 18전투비행단의 F-5EF 전투기는 지상 공격 임무를 우선하여 운용하게 된다. 그동안 비행안전관리 성과로 6년여간 36,000여 시간 동안 무사고 비행기록을 수립했다. 앞으로도 안전비행을 위해서 장기 운용 항공기인 F-5EF의 체계적인 정비 시스템을 구축하여 다빈도 결함 품목에 대해 주기적인 정밀검사를 실시하고 정비 품질을 향상시켜 철저하게 정비한다. 일일 비행점검 체계를 구축해 항공기를 점검하여 최상의 비행안전을 도모하고 있는 것이다. 한국 공군은 1965년 4월 30일에 이란 공군에 이어 두 번째로 F-5AB 전투기 도입국이 된다. 도입 초기에 FOA 16대, FOB 4대 등 20대를 인수하며 당시 수원기지의 제10전투비행단 105전투비행대대에서 최초로 운용하게 된다. 1969년 8월 F-4D 팬텀을 도입하기 전까지 105전투비행대대의 F-5A는 한국 공군 주력 전투기였다. 국내에서 면허 생산한 KF-5 제공호 단좌형은 APQ-159E 레이더를 장착한다. F-5인 기체 중량 4.4톤의 전투기이며 연료를 만재하면 7.95톤으로 무장 등을 만재하는 최대 이륙 중량은 11톤에 이른다. 개발 과정에서 고도 10.9km에서 최대 속도 마하 1.64를 기록했다. 최대 순항 속도는 같은 고도에서 마하 0.98을 기록했다. 상승 속도는 1분에 10.5km에 상승하여 가속 성능이 우수한 경전투기로 최대 상승 고도는 쌍발 엔진을 사용하여 15km이며 엔진 한 개로 시도할 경우 12km까지 올라갔다.
2019년 현재 대지상 공격용 무장으로는 MK-82 폭탄과 2.75인치 로켓탄 포드, MK-20 장갑 파괴용 확산탄과 CBO-58 인마살살용 확산탄을 장착 운용하며 2013년부터 KGGB 유도 폭탄을 사용한다. 또한 2017년부터는 JTAC 지상유도 임무부대가 창설되면서 PAVII 레이저 유도 폭탄의 하나인 GBU-12를 운용하고 있다. GBU-12는 사거리 10km 거리까지 투발이 가능하며 약 8m의 정확성을 갖는다. Chaff flare cartridge dispenser는 AL-40을 사용하며 AR-46이나 이스라엘제 SPS-1000 RWR이 장착되어 있다. 한국 공군은 1974년 FOE 126대, FOF 20대의 도입 결정을 하여 같은 해 8월부터 기체를 인수한다. 이때부터 한국 공군의 전투기 전력이 양적, 질적으로 확장이 시작되는 시기이다. 1980년 국내 면허 생산을 결정되고 1982년 9월 9일 최초의 KF-5F 1호기가 첫 비행에 성공하며 이후 대한항공에서 양산한 기체는 FOE 36대, FOF 32대 2다. 전투행동 반경은 AIM-9P3 4 미사일 두 발을 장착하고 최대 연료 탑재 시 570나노미터이다. AIM-9P3형은 무연의 로켓 모터를 사용하며 신관은 AIM-9J형과 동일한 적외선 신관을 사용한다. AIM-9P4형은 시크가 AIM-9L형과 동일한 형태로 되어 있다고 하여 전방위 사격이 가능하다. 강릉기지는 1945년에 건설되어 1954년 휴전 이후 기지경비를 위한 강릉기지대만 남아있다가 1957년 제30단 302관제 경보대대만 주둔하게 된다. 로 공군본부는 동진계획을 수립하여 1967년 기지 활주로 보강공사를 시작으로 1968년 18기지대로 확대하고 1970년 기지전대, 1974년부터 전투기가 고정 주둔하는 18전투비행전대가 창설되어 F-86F 세이버 전투기가 이동 배치된다. 1977년 6월에 제18전투비행단이 창설된다. 1986년 8월 25일에 F-52F 전투기를 운용하는 105대대가 18전투비행단에 예속 변경되어 오늘에 이른다. 1987년 112대대, 1994년 205대대가 차례로 배속된다. 18전비는 올림픽 개최 도시인 평창의 최인접 부대로서 올림픽 기간 중 관동대학교 하키센터에 헌병 특수임무반과 폭발물 처리반을 투입하여 대테러 작전을 수행하였으며 기지 내에서는 대공방어대가 올림픽 경기 시작 전후로 경계작전 태세를 유지했다.
18전비 장병들이 안전요원으로 투입되어 임무를 수행하는 등 총 753명의 18전비 장병들이 올림픽 개최에 기여했다. 한국형 전투기 1호 시제기가 제작되고 있는 경남 사천. 10월의 가을 하늘은 청명했다. 지난 15일 이곳에서 만난 한국항공우주산업 관계자는 공군 제3훈련비행단과 항공기 회사 카이가 왜 경남 사천에 있느냐는 질문에 방문객들이 늘상 묻는 질문이라며 1년 내내 경남 사천 일대의 날씨가 평온해 비행하기가 가장 좋기 때문이라고 설명했다. KFX 사업이 본격화되면서 82.5만 제곱미터 규모의 광활한 카이 부지에는 최근 10년 새 각종 개발센터와 시험동 등이 줄지어 들어서 주변 풍경을 급속도로 변화시키고 있었다. 기자가 카이를 방문한 당일 마침 KFX 사업 참관차 방문한 카이 전 임원진들 사이에서는 상전벽해라는 표현이 나올 정도였다고 한다. 카이 본사로 가는 길목에 늘어선 각각의 사업체 건물에는 한국을 대표하는 대기업들의 항공사업 진출 내력이 담겨 있었다. 삼성, 대우, 현대 등 국내 굴지의 대기업들이 저마다 추진하던 항공사업은 카이로 통폐합돼 카이는 이제 대한민국 항공사업의 미래를 오롯이 홀로 어깨에 짊어지고 있다. 9조 원 투입, 단군 이래 최대 규모 무기개발 사업. 현재 카이가 명운을 걸고 추진 중인 KFX 사업은 단군 이래 최대 규모의 무기개발 사업으로 불린다. 2015년부터 2028년까지 8조 8,095억 원을 투자해 공군의 노후 전투기 F4, F5를 대체하는 국산 전투기를 우리 손으로 직접 연구, 개발하는 사업이다. KFX를 제작하기 위해서는 22만여 개의 표준품, 7천여 개의 구조물, 1200여 개의 배관, 550여 개의 전자장비와 기계장치, 250여 개의 전기배선 다발 등을 직접 설계, 제작해야 한다. 그래서 전투기는 인간이 만들 수 있는 극한의 머신이라고 불린다. 지난 2015년 12월 방위사업청과 KFX 체계 개발 사업 계약을 체결한 카이는 현재까지 수십만 개에 달하는 표준품, 구조물, 기계장치 등을 모두 설계하고 제작까지 완료한 상태다. 지난달 3일 드디어 이러한 부품과 장치를 모두 종합해 실제 전투기를 만드는 최종 조립에 착수했다. 현재 KFX 1호 시제기 기준으로 65%의 공정이 진행됐고 내년 5월 완성될 예정이다. 1300 엔지니어가 7000개 구조물 조립, 65% 공정 사상 최초의 국산 전투기 개발이라는 미정유의 과제에 도전하기 위해 지난 5년여간 수많은 연구 인력이 투입됐다.
경남 사천의 카이 개발센터에는 현재 1,300여 명의 엔지니어들이 일하고 있다. 인근에 있는 조선업계의 극심한 불황으로 선박 설계 경력 엔지니어들을 다수 채용할 수 있게 된 건 역설적으로 크나큰 행운이었다. 최근 수년간 약 370여 명의 선박 관련 엔지니어 등 800여 명이 KFX 설계를 위해 카이에 충원됐다. 카이 관계자는 선박 설계나 항공기 설계나 근본은 비슷하다며 구조 설계 및 해석, 계통 설계 등의 분야에서 카이로 유입된 선박 엔지니어들의 기여가 특히 컸다고 설명했다. 또한 카이는 70여 개의 교육과정을 개설하고 분야별 심화 교육을 실시, 채용된 경력 엔지니어들의 빠른 현장 투입을 지원했다. 카이 측은 이렇게 개발된 KFX 엔지니어들은 향후 카이뿐만 아니라 대한민국 항공 분야의 중요한 인적 자원이 될 것이라고 자부했다. 여기는 KFX 조종석, 한반도 위를 날다 카이 개발센터에서 첫 방문지는 KFX 조종석 평가 시뮬레이터였다. 이곳에는 KFX와 똑같은 조종석이 설치돼 있고 조종석 앞에 넓게 펼쳐진 화면에는 실제 한반도 지형을 똑같이 스캔한 정보가 구현돼 KFX를 미리 조종하는 체험을 할 수 있다. 시연자가 KFX를 이륙시키자 화면에는 주변 지형이 나타나고 실제 전투기 조종 환경과 똑같은 방식으로 시시각각 변하는 비행 정보가 표시됐다. 약 10여 년 전부터 자동차에도 적용되고 있는 전투기 조종석 앞에 허드 장비도 가동됐다. 이 장비는 조종사에게 직관적인 비행 정보를 제공, 한결 쉽고 편리한 조종 환경을 구현한다. 조종석의 다양한 전자장비들이 대부분 소프트웨어로 화면에 구현돼 현재 운영하는 전투기보다 훨씬 조종석 공간이 여유롭다는 평가를 받았다. 또한 전투기 조종간이 구형 전투기보다 훨씬 제어가 쉽다는 평가도 나왔다. 그 다음으로 방문한 항공전자 시스템 통합시험장비실에서는 KFX용 소프트웨어 및 하드웨어 시스템의 성능 검증 작업을 하고 있었다. 30여 종의 항전 장비를 장착해 그 성능을 평가하고 무장 및 세부 계통 장비 20여 종과 항공기, 표적, 외부 환경 등의 모의 시험을 수행하는 것이다. 록히드 마틴조차 보유 못한 자동조립 장치와 로봇 드릴링 시스템을 적용한 공정 최종 조립 공간인 고정익동에서는 KFX 전방, 중앙, 후방 등 부위별 동체 제작이 한창 진행 중이었다. 각 동체를 합체시키기 전 복잡한 배선 및 회로 작업을 동체별로 완료해 각 동체를 모듈화하고 최종적으로 이 세 개의 동체를 합체하는 작업이다.
카이는 체계 개발 기간인 오는 2026년까지 총 6대의 시제기와 지상용 구조시험체 2대를 만들 예정이다. 조립 현장에서 가장 놀라움을 자아낸 것은 전투기업계 선두주자인 미 록히드 마틴스조차 보유하지 못한 자동조립 장치와 대형 로봇 드릴링 시스템의 존재였다. 이 장비는 모두 국내에서 연구, 개발된 것으로 국내 전투기 제조 인프라의 발전상을 보여주는 상징적 장비다. 자동조행장치를 갖춘 패스는 세 개의 동체를 옮기고 정렬시켜 합체시키는 역할을 전자동으로 수행한다. AGV가 움직이는 원리는 골프장 자동 카트와 같고 위치 정렬은 동체 지지대 11개에 설치된 레이저를 이용한 것으로 정밀공차가 플러스 마이너스 0.001인치에 달한다. 패스 도입으로 과거 한 명이 달려들어 11일간 하던 조립 작업을 2월 5일 만에 완료할 수 있게 됐다. 작업 효율성이 80%가량 높아진 것이다. LRDS는 전투기 동체 조립을 위해 필요한 리벳 작업을 위해 필요한 구멍을 한치의 오차도 없이 정확한 장소에 표시하고 뚫는 장비다. 미국에서는 구멍 위치를 표시하는 장비, 구멍을 뚫는 장비가 별도로 존재하지만 국내에서 개발된 LRDS는 세계 최초로 두 가지 기능을 하나의 장비에 통합했다. 마지막 방문지는 아이언버드로 각종 평가가 진행 중인 개통시험동이었다. 과거 T-50 개발 당시에는 미국 인프라에 의존했던 분야지만 이번 KFX 개발 과정에서 국내 기술로 해외 선진국 못지않은 인프라를 완벽히 구현했다. 카이는 개통시험동 인근에 KFX 동체의 연료누수 여부를 최종 확인하는 시험동을 연말까지 건설할 계획이다. 카이 관계자는 KFX 개발 과정을 거치면서 국내 전투기 제조를 위한 근본적인 인프라가 갖추어지고 있다. 현재 카이의 전투기 제조 인프라는 세계 최고 수준이라고 말했다. 경남 김수환 기자. 80점이었고 비용 평가가 20점이었다면서 큰 틀에서 개발 능력, 그 다음에 개발 계획, 가격 등 모든 측면에서 카이가 좀 더 많은 점수를 받았다고 선정 배경을 밝혔다. 특히 28개 항목을 점수로 합산한 결과 일반적인 경쟁 입찰에서 볼 수 없는 점수 차이가 났다고 그는 덧붙였다. 이번 선정에 대해 카이는 적합한 결과라는 평가다. 카이 관계자는 연구 개발 인력과 소프트웨어, 하드웨어 등 풍부한 개발 인프라와 신규 개발 인력 1000명 채용, 통합개발센터를 착공하는 등 KFX 개발 계획과 능력, 비용 평가에서 높은 점수를 받았다고 평가했다. 또한 KT-1, T-50, FA-50, 수리온 개발뿐만 아니라 미국, 유럽 등 다수의 국제공동 개발 경험과 129대 32억 달러 이상의 항공기를 수출해 국가 경제에 기여한 점도 고려됐을 것이라고 덧붙였다. 결국 방위사업청은 국산 전투기 개발이라는 국책사업을 기술과 개발 능력에 초점을 두고 경쟁력을 갖춘 업체에 손을 들어준 셈이다. 방위사업청에 따르면 오는 2025년까지 개발이 완료되는 KF-X는 블록 1, 블록 2로 구분돼 개발될 예정이다. 이 가운데 블록 1은 기본적인 공대공 무장과 기본 성능을 갖출 예정이고 블록 2는 블록 1에 공대지 성능이 추가된다. 이는 타이푼 전투기와 비슷한 개발 개념. 타이푼도 초기에는 공대공 능력을 갖춘 트랜치 1을 시작으로 확장된 공대공 능력을 갖춘 트랜치 2, 그리고 공대지 능력이 추가된 트랜치 3으로 성능이 점차 진화하는 개념으로 개발됐다. 백윤형 항공기 사업부장은 공대지 능력까지 다 검증을 끝내고 항공기를 양산하게 되면 양산 시기가 굉장히 느려질 가능성이 있다며 이러한 이유로 전투기는 기본적으로 블록 1, 이 개념으로 공대공 능력을 갖춘 기체부터 먼저 생산하는 것이 세계적이고 일반적인 추세라고 설명했다. 백 부장은 특히 체계 개발 기간 중 블록 1과 블록 2를 모두 개발할 예정이라고 전제하면서 대신 블록 1에 대한 공대공 기본 능력을 검증하고 이후 블록 2에 대한 능력 검증을 시작할 것이라고 설명했다. 아울러 초도 양산에서 블록 1을, 후속 양산에서 블록 2를 양산할 것이라고 백 부장은 덧붙였다. KFX 개발에 약 8조 6천억 원이라는 예산이 들어가는 만큼 사업 관리를 위한 전담 조직도 신설 및 개편된다. 국방부는 지난 4월 17일 국방부 공고를 내고 장기 대형 국책 사업의 안정적 추진과 방산기술 역량 및 방산 수출 지원 강화를 위해 방위사업청 소요 정원을 개정한다고 밝혔다. 국방부 공고에 따르면 장관급 장교를 단장으로 하는 한국형 항공기 개발 사업단과 하부 조직으로 보라매 국제협력팀, KUH 사업팀, LAH 체계팀을 신설하고 방위사업청 항공기 사업부 체계 총괄팀을 보라매 체계 총괄팀으로 변경, 한국형 항공기 개발 사업단 산하로 옮겼다. 즉 KFX 개발을 전담하는 조직이 보라매 국제협력팀과 보라매 체계 총괄팀으로 새로 구성됐다. 이는 전담 조직이 사업단 규모로 구성될 것이라는 당초 방위사업청의 구상과는 다른 결과. 방위사업청은 지난 4월 1일 가진 기자간담회에서 KFX 사업이 대규모 국가 예산이 투입되는 것은 물론 첨단 기술 개발과 적용이 필요한 사업이라며 이러한 판단에 따라 사업 관리를 위한 가칭 보라매 사업단이라는 전담 조직 구성을 추진하고 있다고 밝혔다. 특히 70여 명의 국내 전문가로 꾸려질 사업단에는 체계 총괄팀, 체계개발팀, 국제협력팀 등 3개 팀과 한 인도네시아 공동사업관리조직, 국방과학연구소, 항공